너무 힘들어요. 다른 사람 곁에 그대가 있다는 게. 처음 그대 본 날 훨씬 그 전부터 이미 그랬을 텐데 어쩌면 헤어질지 몰라 힘겨운 기대를 해봐도 단 한 번 힘들어하는 표정 없이 행복해하는 그대가 싫어요. 안 되나요? 날 사랑하면 조금 내 마음을 알아주면 안 돼요. 아니면 그 사람 사랑하면서 살아가도 돼요. 내 곁에만 있어준다면. 하루는 울고 있는 그대 멀리서 지켜본 적 있죠. 그렇게 울다 지쳐서 그 사람과 이별하게 되길 기도하면서 안 되나요? 나를 사랑하면 이제 그 자리에 내가 가면 안 돼요. 아니면 그 사람 사랑하면서 살아가도 돼요. 내 곁에만 있어준다면 힘들 그대 모습 생각해보면 벌써 그대 때문에 아픈 나를 만나지만 우, 사랑할 수 없는 그대를 보며 너무 아픈 가슴 다 쓰러져만 가는데 안 되나요? 나를 사랑하며 조금 내 마음을 알아주면 안 돼요. 아니면 나를 그 사람이라고 생각해도 돼요. 그대만 내게 있으면 어, 그대만 있어준다면.